안녕하세요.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의사라면 자녀가 없는 가정의 남편분이 정관수술을 받으러 왔을 때 마음이 어떨 것 같습니까? 오늘 그런 분이 정관수술을 받으러 왔습니다. 그분 말에 의하면 부부가 오랫동안 이 문제에 대해서 상의를 했고 자녀 없이 살기로 합의를 봤다고 합니다. 30대 후반의 성인들이 내린 결정에 대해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수술 잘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하지만 저의 마음속으로는 지금 정관수술 받지 말고 자녀 하나만이라도 낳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하고 있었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자녀 없이 살겠다면서 정관수술을 받으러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는 합니다. 딩크족, Dual Income No Kids. 둘이 벌되 아이는 두지 않겠다. 자녀 없이 둘이서 풍족하게 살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딩크족으로 사는 게 나은지 자녀를 키우는 것이 나은지 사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아직 결혼도 안 한 총각이 정관수술을 받으러 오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정관수술을 받으려고 하느냐고 물어보면 여자친구가 임신할까봐 정관수술을 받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 총각의 아버님하고 제가 직접 통화해서 허락하면 수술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대부분 그냥 병원 문을 나섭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생각이 무언 줄 아십니까? 수도꼭지 잠갔다가 틀면 물이 나오듯이 정관도 묶었다가 나중에 이어주면 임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편리한 생각입니다. 하지만 정관 수술을 받았다가 나중에 복원 수술을 받는다 해도 임신에 성공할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정관 수술은 더 이상 자녀를 낳을 계획이 없는 부부에게 맞는 피임법인 겁니다. 수술 받으러 저를 찾아온 그 총각은 정관 수술이 아니라 다른 피임법을 쓰는 것이 맞습니다. 오늘은 정관 수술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의외의 경우가 가끔 있는데 혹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